여기는 지금 뭄바이에서 푸네로 넘어가는 고속도로의 편의점인데요. 저 인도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고속도로 휴게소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어요. 맨날 이상한 로컬 휴게소만 보다가 대박! 여기 휴게소에 지금 스타벅스 있고요. 막 피자헛에다가 막 KFC에다가 저기 맥도날드도 있고 뭐 서브웨이 있고 오늘 그 뭄바이에 마하라슈트라주 산업개발공단 CEO를 만나서 미팅을 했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솔직히 좀 인도라서 그런지 이게 한국말로 안 하고 또 영어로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더 과감해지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 외국인이고 만약에 내가 한국에서 무슨 막 구청장님이나 이런 분들 만났다고 하면은 약간 좀 쫄았을 텐데 뭔가 솔직히 마하라슈트라주 산업개발공단 그 CEO 정도면은 뭐 구청장님급 이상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오늘 너무 자신감 있게 미팅을 해서 사실 좀 성과가 좋았거든요. 우리 인도 직원도 약간 좀 감동받고 그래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오늘 사실 맥주라도 한잔 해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제가 그거 찍고 있는 걸 인도 직원들이 보고 또 지금 비웃고 있네요. 아, 이 정말 이 쪽팔림을 이제 빨리 이겨내야 되는데. 아무튼 지금 주절주절 끝.